안녕하세요. 코엑스 전시 이 팀 임미영 주임이라고 하고요. 국내 마케팅 및 운영 지원에 맡고 있고 연말에 소비재 비투비 전시회인 서울국제소싱페어 담당하고 있습니다. 제가 무릎이 없어가지고 소개해드릴 물건이 많진 않은데 새콤달콤을 몰래 까먹고 있고요. 당만 충전하다 보면은 건강을 해칠 수 있으니까 구강유산균을 같이 챙겨 먹고 있습니다. 저를 대표하는 거는 이제 카드 지갑인 것 같은데요. 비즈니스 매너의 첫 출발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이제 내근 시에는 여기 자석이 달려 있어서 명함 꽂이로 사용하곤 합니다. 저장 공간이 많이 모자라더라고요. 그래서 좀 귀여운 유에스비를 하나 장만할까 생각 중에 있습니다. 서울국제소싱페어는 천구백구십일 년부터 코엑스 주최로 진행되어 온 소비재 비투비 전시회이고요. 굿즈 상점 및 다양한 부대 행사도 기획 중에 있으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전시 이 팀에서 월드 아이티쇼, 올댓트래블, 그리고 코엑스 비즈니스 커넥팅 담당하고 있는 정지민 주임입니다. 제가 맨날 점심시간 이후에 사용하는 치약인데요. 제가 목이 항상 피곤하면 잘 붓는데 이 치약을 사용한 이후로는 그런 빈도수가 조금 줄고 있어서 아주 만족하면서 사용하고 있는 치약입니다. 그리고 제 책상 곳곳에 피규어들이 많은데 이거는 제가 좋아하는 선수의 차량이어서 직관을 가고 싶을 때면은 항상 보곤 합니다. 이렇게 키링도 제가 보이는 곳에 자석으로 달려 있는데요. 돈돈즈라는 브랜드의 돈을 불러주는 금전운 강아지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저희 아빠가 뽑기가 취미신데 다른 건 다 못생겨서 버렸지만 이거는 제가 귀여워서 달아놓고 있습니다. 아, 요즘 건조해서 미스트를 하나 사서 책상에 두고 싶은 그런 마음이 있습니다. 날씨가 점점 쌀쌀해지고 있는데요. 코엑스 유튜브 구독자분들 모두 감기 조심하시고 코엑스로 자주 오셔서 전시 재밌게 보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전시 이 팀 에이더블유 파트에서 국내 업체 관리를 담당하고 있는 고민정 주임이라고 합니다. 제가 첫 번째로 소개드릴 물건은 이렇게 벽에 붙는 자석인데요. 특히 저희는 이런저런 전시를 많이 다니다 보니까 전시장에서 이런 자석들을 나누어 주시는 경우가 많아서 그것들을 활용해서 이렇게 데스크에 붙여놓고 잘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옆에 이렇게 약 먹기라는 포스트잇을 뒀는데요. 이거를 제가 퇴근하기 전에 모니터에 붙여두고 가는데 약을 먹기 전에는 절대 이 포스트잇을 떼지 않는 것을 원칙으로 해서 출근하면 이게 불편해서라도 아침에 약을 챙겨 먹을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제가 자주 사용하는 게 이렇게 캐리어들을 잘 사용을 하고 있어요. 커피를 마실 일들이 많다 보니까 캐리어가 엄청 많이 나오고 또 많이 버리게 되는데 이게 워낙 또 튼튼하게 만들어져 있다 보니까 버리기가 아깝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손잡이 부분을 잘라내고 이렇게 다양한 잡동사니 이렇게 바로 꺼내 쓸 수 있는 것들을 두었고, 저녁에 제가 운동 가기 전에 입으려고 운동복 같은 것들도 깔끔하게 정리해서 두고 있습니다. 저를 가장 대표하는 물건은 토순이라는 친구가 있는데요. 이 친구도 사실 코엑스 전시장에서 만들었어요. 힘들면 한번 쳐다보기도 하고요. 저의 마음을 대변해주는 자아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사실 조금 쓸데없지만 정말 사고 싶은 것은 예쁜 사무용품들이 정말 갖고 싶더라고요. 특히나 좀 아기자기한 키보드 같은 것들이 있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해서 조금 살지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사실 책상이 항상 물건이 많아서 왜 이렇게 물건이 많냐? 라는 소리를 많이 듣곤 하는데요. 그만큼 이런저런 것들로 효율적으로 살아가려고 <laughs> 노력하고 있으니까요. 다른 maximalist 분들도 자신감을 갖고 편하게 회사 생활 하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전시 이 팀의 서울국제소싱페어의 해외 마케팅을 담당하고 있는 김수현 주임입니다. 서울국제소싱페어는 판촉물이나 생활 소비재 대상으로 셀러 바이어 매칭을 이제 활성화하는 것을 목적으로 진행되는 국제 전시입니다. 제 책상에서 가장 큰 비중 이제 차지하고 있는 거 과자인 것 같은데요. 아침에 일찍 출근해서 점심 먹을 때까지 이제 배가 고프다 보니까 과자랑 커피랑 먹는 게 이제 거의 일상이 된 것 같아요. 테이프나 이런 사무용품 같은 거 모아둔 박스인데 이 박스도 원래 저희 대리님께서 홍콩 출장 다녀오시면서 과자 사다 주신 박스인데 그거 잘 활용해서 이제 문구용품 모아두는 박스로 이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이제 제 명함 꽂이인데요. 저희 소싱페어가 아무래도 이제 생활용품 또는 이제 소비재 주제로 하는 전시다 보니까 직접 소비재 업체들 찾아가서 이제 저희 전시 관심 가져주시라고 이제 세일즈를 가기도 하는데 이 명함 꽂이도 그 직접 세일즈 나갔던 그 업체에서 저희한테 선물로 주셨던 그런 명함 꽂이인데 이제 제주도 기업이어서 제주도에서 나는 이제 현무암을 재활용해서 이제 그 명함 꽂이로 만드셨다고 합니다. 잘 쓰고 있습니다. 앞으로 이제 전시가 가까이 와가지고 이제 키보드 쓸 일도 더 많을 거라서 여기 손목 받침대, 손목 보호대 그런 거가 있으면 하나 사고 싶고요. 저희 소싱페어가 이제 한 달 조금 넘게 남아서 점점 더 바빠지고 있는 시기인데 전시 개최될 때까지 저, 저희 다 같이 이제 힘내가지고 전시 잘 개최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